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플렉스쿡 셰프 정만수입니다.
푸드스타일리스트 maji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오늘 굉장히 오랜만에 뵙네요.
그러게요. 저희 한 두 달 만에 뵙는 것 같아요.
네. 네.
밖에 엄청 이렇게 벌써 봄이 와 있는데, 맞아요.
네, 계절이 벌써 바뀐 것 같아요.
이렇게 좋은 날 만나 뵙게 돼서 정말 반갑습니다, 셰프님.
네. 아, 저도 반갑습니다.
오늘 또 어떤 근사한 요리를 보여주실 건가요?
네, 저희가 오랜만에 만났는데 저희 플렉스쿡도 새로 출시가 됐어요. 그래서 이제 저당 기능이 들어가 있는데요.
음,
어, 저당 기능으로 요즘 굉장히 유행하고 있는 저당밥이랑 그 다음에 저당 요리들이 내장되어 있어요.
아, 아, 이게 새로 나온 버전이고 저당 요리를 할 수 있다는 말씀이신 거죠?
네. 네, 맞아요.
딱 요즘 상황에, 딱 요즘 시대에 저희 건강을 위해서 필요한 기능인 것 같은데요.
네.
그럼 구체적으로 어떤 메뉴를 보여주실 건가요?
어, 저, 제가 오늘 할 거는 제가 개발한 건데요. 어, 요즘 굉장히 핫한 어, 그릭 요거트를 준비를 했고요.
음,
네, 그릭 요거트를 한번 만들어 보고 그 그릭 요거트로 세 가지 맛을 한번 만들어 볼 거예요. 네, 요즘 그리고 마트에 가면은 굉장히 비싼 토마토가 있어요.
아,
네, 스테비아 방울 토마토라고, 이제 그걸 이용해서 잼을 한번 만들어 볼 거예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제 요것들을, 요 재료들을 이용해서 샐러드를 한번 만들어 볼 거예요.
벌써 너무 기대가 되는데요.
네, 근데 여기서, 어, 저당이라고 하면은 재료 백 그램당 당이 오 그램 미만으로만 있어야 돼요. 그래서 이제 그 조건을 충분히 충족시킬 수 있는 메뉴들이고요.
아,
그래서 저당 요리라고 부를 수가 있어요.
플렉스쿡으로 저당 요리를 만들 수 있다니까 너무 신기하고 기대가 되는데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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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번 해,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저희 한번 본격적 요리를 해볼까요?
네, 이게 앞에 보시면은 재료가 굉장히 간단해요. 보시면은 이제 우유랑 이제 요거트가 준비되어 있어요.
음,
저희가 이제 실패하지 않는 그릭 요거트를 만들려면은 여러 가지 방법이 있는데요. 뭐 요즘 밥솥으로도 하고 막 이렇게 많이 하시는데 온도 조절이 굉장히 중요해요. 네, 그래서 우유 보시면은 뭐 고칼슘이나 아니면 저지방 우유 이런 거는 되지가 않고요.
아,
네, 그냥 일반적인 우유나 아니면은 저온 살균 우유 이 정도 추천드려요.
아,
그리고 이제 요거트 같은 경우에는 이제 병 요구르트 이런 거 추천드리고요.
음,
여기에, 어, 지금 제가 상품 때문에, 사-, 상품 때문에 이제 떼놨는데 여기 자세히 보시면은 농축 발효유라고 적혀져 있어요.
네. 아,
요거 꼭 체크해 주시고, 어, 고르시면 돼요. 먼저 우유를 넣도록 하겠습니다. 아닌가? 어, 우유랑 요거트 같은 경우에는 저희는 이제 한 1시간 정도 밖에 실온에 뒀어요.
아,
그래야지 더 이제 활성화가 돼서 유산균이, 어, 그렇게 준비를 했고요. 방금 잘 섞인 요거트랑 우유를, 어, 육십 도, 그 다음에 한 시간, 그 다음에 이제 회전은 없어요.
음,
그렇게 해서, 어, 한 시간 동안 기다리면은 약간 응고가 돼요. 근데 그 상태 그대로 여덟 시간 더 가만히 둘 거예요.
아,
그러면은 조금 더 덩어리가 져요. 저희가 이제 사 먹는 요거트 정도의 이제 재질이 생길 거예요.
음,
한번 보도록 할까요? 네. 이렇게 보시면은 한 시간이 지나면 살짝 이렇게 응고가 돼요.
오, 그러네요.
네, 이 상태로 이제 뚜껑을 닫은 채로 여덟 시간 더 이제 숙성을 시킬 거예요.
어, 여기 보시면은 이제, 어, 유청을 걸러내는 작업을 할 건데요.
네.
그래서 이제 유청을 걸러내면서 이제 재질을 점점 단단하게 할 거예요.
음,
그래서 이제 취향에 따라, 어, 어떤 분들은 그릭요거트 좀 부드러운 거 좋아하시고 어떤 분들은 굉장히 꾸덕꾸덕한 거 좋아하시더라고요. 그 꾸덕꾸덕한 거 좋아하시면은, 어, 시간을 더 늘려주시면 돼요. 저는 약 여덟 시간 정도만 늘려놓을 건, 아, 유청을 뺄 건데요.
아,
어, 열두 시간까지 빼면은 더 꾸덕꾸덕한, 어, 그릭요거트가 완성이 될 거예요. 그래서 이제 제, 여기 보시면은 이제 면보를 한번 적셔놨어요. 그렇게 하면은 나중에 걸릴 때 훨씬 더 편해가지고 이렇게 한번 준비를 해봤어요.
어, 킥인데요, 셰프님 이것도?
네. 이제 유청을 걸러내 보도록 할게요. 이제 아홉 시간이 지나면 이렇게 굉장히 꾸덕꾸덕해져요.
음,
그래서 이렇게 부어주신 다음에 이렇게 면보를 한번 먼지가 들어가지 않게 이렇게 한번 싸주시면 돼요. 이 상태에서, 어, 냉장고에 넣, 넣어두고 열두 시간 정도 이제 유청을 빼주시면 돼요.
음, 꾸덕하고 싶으면 더 오래 빼고요.
네, 맞아요. 어, 이제 약 열두 시간 저, 지났는데요. 굉장히 꾸덕한 그릭 요거트가 나왔을 거예요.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할게요.
너무 기대가 되네요.
이렇게 면보를 보시면은 이게 꾸덕하게 치즈가 이렇게 나와 있어요.
어, 오, 진짜 그릭 요거트가 완성이 되었네요.
네, 요것보다 이제 더 꾸덕한 거 좋아하시는 분들도 있더라고요. 그런 분들은 살짝 위에 무게감 있는 거를 얹어주시면은 완전히 이제 수분이 빠져가지고 엄청 꾸덕꾸덕해질 거예요.
음,
네, 오늘 그릭 요거트 세 가지라고 했는데요. 이제 흑임자랑 단호박, 그 다음에 녹차 이렇게 세 가지를 만들어 볼 거예요.
음.
그래서 색깔도 이쁘고, 어, 건강도 조-, 건강에도 좋은 그런 거, 그런 요-, 그릭 요거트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먼저 플레인 요거트 한번 넣어주시고요. 그 다음에 녹차 가루를 얹도록 할게요. 플렉스쿡 기능에 이제 저어주는 기능이 있어요. 그걸 이용해 가지고 요거트랑 녹차 가루랑 굉장히 잘 섞여요. 그래서 완성을 한번 해봤습니다.
아, 진짜 잘 섞였네요. 제가 돈 주고 사 먹은 녹차 요거트랑 거의 똑같아요.
네. 그래서 이제 취향에 따라 뭐 가루를 더 넣고 싶으시면 더 넣으셔도 되고요.
음,
덜 넣고 싶으면 좀 덜 넣으셔도 될 것 같아요. 단호박 요거트도 이제 이렇게 완성이 됐어요. 한번 네네.
저 한번 봐도 될까요?
블레이더가 이렇게 잘, 어, 저어줘서 이렇게 잘 섞였어요.
엄청 예쁜 노란색이네요.
네, 맞아요. 네, 이제 마지막으로 흑임자를 이용한 흑임자 요거트를 만들 건데요. 이 흑임자 같은 경우에도 이제 플렉스쿡으로 갈아봤어요.
어,
네, 약 한 이십 초 정도만 갈면은 이렇게 굉장히 부드럽게 나와요.
엄청 곱게 갈려 있네요.
네, 보통 뭐 블렌더로 갈면은, 어, 열 때문에 굉장히 페이스트처럼 나와요. 이렇게 끈적끈적하게.
아,
근데 이거는 이제 되게 부드럽게 이렇게 잘 나와요. 네, 먼저 요거트를 또 넣고 흑임자를 넣도록 하겠습니다. 네, 흑임자, 어, 그릭 요거트도 이제 완성이 됐어요. 향이 굉장히 이제 좋은데요. 예, 한번, 네, 한번 이제 덜어보도록 할게요.
이미 맛있을 것 같습니다.
네, 이제 세 가지 요거트가 완성이 됐어요. 이번에는 이제 토마토 잼을 한번 만들어 볼 건데요. 어, 토마토 잼 같은 경우에 오늘 사용할 토마토는 요즘 스테비아 토마토라고 마트에서 굉장히 비싼 토마토가 있더라고요. 이렇게 해서 한번 토마토 잼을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네, 이제 플렉스쿡으로 물을 끓이는 동안 저는 그동안 이제 토마토를 손질을 해볼 건데요. 이제 보통 요리하실 때, 어, 껍질 많이 벗기시잖아요. 이제 방울토마토도 이제 그렇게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음.
X자 모양 많이 하시는데 방울토마토는 조금만 내서 한 반 정도만 이렇게 해주시면 돼요. 그 다음에 꼭지 따서 이제 준비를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네, 이제 찬물에 토마토를 넣어서 이제 한번 식혀주도록 할게요.
음.
이렇게 하면은 빨리 식고 그 다음에 껍질도 더 빨리 벗겨, 잘 벗겨져요. 어, 잘 까지시나요?
되게 잘 벗겨지는데요?
이렇게 해서 네, 씨 같은 경우에는 아까 이 센티미터 정도 잘랐잖아요.
짜주면 된다는 거죠?
그래서 이렇게 눌러주시면은 이게 씨가 다 벗겨져요. 짜져요. 자, 이제 토마토 잼이 이제 다 익었어요. 뭉근하게 다 익어가지고 이제 한번 갈아주면 완성이 될 거예요. 저희 이제 플렉스쿡으로 천천히 저어주면서 저희가, 어, 앞에서 이제 손으로 직접 이렇게 젓지 않아도 타지 않게 한번 만들어 봤어요.
음. 진짜 아까랑 엄청 다른 제형이네요.
네, 이거 이제 한 번만 더 갈아줘서 잼을 한번 완성해 보도록 할게요. 한번 갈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이제 셰프님이 완성해 주신 음식으로 제가 마저 플레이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일단 요거트를 담아볼 건데요. 이렇게 좀 뚜껑이 있는 canister를 사용해서 만들어놨다가 뭐 다음날 아침에 먹어도 좋을 것 같아요. 저는 개인적으로 이렇게 밀봉할 수 있는 케이스를 준비했습니다. 그리고 색이 워낙 예뻐서 이렇게 투명한 용기를 추천합니다. 이제 담은 녹차 요거트에 토핑을 해줄 건데요. 현미랑 양갱을 셰프님께서 준비해 주셨어요.
네, 현미 같은 경우에는 이제 한번 볶은 거라 가지고 어, 식감이 굉장히 좋아요.
음, 굉장히 잘 어울리는 조합일 것 같아요. 이번에는 단호박 요거트를 담아볼게요.
이번에는 그래놀라가 들어간 시리얼을 셰프님이 준비해 주셔서 소복하게 담아볼게요. 나머지 토핑으로 단호박과 제철 살구를 올려서 완성을 해볼게요. 타임을 올려서 마무리합니다. 마지막으로 흑임자 요거트도 담아줄게요. 이제 토핑으로 아몬드 슬라이스와 인절미 떡을 올려줄게요. 마지막으로 약간의 산미를 위해서 산딸기 한 두세 알 정도만 올려서 완성을 할게요. 이렇게 요거트 플레이팅은 끝났고요. 이제 샐러드를 마저 담아서 완성을 해보겠습니다.
네.
이번에는 셰프님이 만들어준 토마토 잼으로 제가 이 샐러드를 마저 완성을 해볼게요.
네.
아무래도 봄이니까 조금 이렇게 꽃무늬가 들어간 접시를 사용해 보려고 하고요. 일단 베이비잎을 접시에 담아줄게요. 약간 리스처럼 둥글게 가장자리에 담아줄게요. 과일을 살짝 장식을 해볼게요. 아까 만들어둔 그릭 요거트를 드레싱처럼 담아주고요. 여기에 이제 토마토 잼을 살짝 올려줄게요. 이제 샐러드가 완성이 되었고요. 저는 셰프님이 만들어주신 그릭 요거트랑 토마토 잼으로 조금 더 다른 핑거 푸드도 만들어 보려고요.
네.
요거는 이제 통밀 크래커고 여기다가 그릭 요거트를 발라주시고요. 토마토 잼도 한 스푼 올려주고 바질리프 올려서 완성하는 또 맛있는 간식이 될 것 같아요.
네, 굉장히 귀엽네요.
이렇게 해서 이제 토마토 잼과 그릭 요거트를 만드는 음식을 지금 다 이렇게 만들어 봤는데요.
네. 네.
이제 먹어볼까요, 셰프님?
네, 한번 먹어봐요. <laughs> 네. 네.
셰프님, 너무 근사한 한상이 완성되었는데
어, 네, 굉장히 이쁘게 꾸며주셔가지고 약간 지금 소풍 나온 기분이에요.
<laughs> 봄에 어울리는 테이블로 제가 한번 연출을 해봤습니다. 저 먼저 한번 먹어봐도 될까요?
네, 뭐부터 드실 건가요?
어, 저는 녹차 먼저 먹어볼게요.
아, 네.
와, 제가 전에 집에서 한번 얼핏 만들었을 때는 좀 신맛이 강해가지고 전 되게 아쉬웠거든요.
네.
근데 좀 신맛이 별로 없네요.
네, 맞아요. 네, 신맛도 이제 조절이 가능한데 처음에 저희가 FlexCuc으로 한 시간 동안 이제 한번 데웠잖아요. 숙성을, 숙성을 했는데 그 다음에 여덟 시간 동안 그냥 뒀어요. 근데 열두 시간까지 조절할 수 있는데 시간이 오래되면 오래될수록 어, 신맛이 강해져요.
아, 아, 그런 또 킥이 있었군요.
네.
토마토 잼도 한번 먹어볼게요.
네.
진짜 단데요?
네, 이거 토마토 자체가 굉장히 달아가지고.
지금 먹어봤는데 정말 모르는 사람이 먹으면 딸기잼이라고 생각할 정도로 엄청 달콤하네요.
네, 맞아요. 그래서 원래 딸기잼 같은 경우에 설탕 정말 많이 들어가는데요. 요거 같은 경우에는 어, 토마토 자체에 이제 어, 묵직한 맛이 있어서 스테비아나 뭐 이런 걸로 대체하셔도 충분히 맛이 묵직한 것 같아요.
아, 사실 이거 저당요리라고 설명하지 않으면 그냥 일반 브런치 요리라고 생각될 정도로 너무 맛있어요.
네, 맞아요.
저당요리라고 사실 되게 건강할 줄 알았는데 너무 맛있어가지고 정말 놀랬습니다.
네. 네, 저도 이제 메뉴 개발할 때 이제 저당 음식이라 해서 맛이 없거나 뭐가 부족하다, 요것보다는 최대한 이제 원래 맛있는 음식들에 가깝게 만들려고 노력하고 있어요. 그래서 이제 플렉스쿡으로 이용해서도 맛있는 저당 요리를 한번 업데이트 할 거예요.
가정에서도 손쉽게 만들 수 있는 저당 요리니까요. 꼭 한번 만들어 보셨으면 합니다. 셰프님, 그럼 저희 다음 달에 또 뵐게요.
네, 다음 달에 또 더 좋은 레시피로 만나 뵙도록 할게요.
오늘도 반가웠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FlexCuc.